오늘은 일관된 방향과 일관된 타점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골프는 회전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회전을 해야지 이 클럽을 움직여주고 휘둘러 줄 수가 있잖아요. 그럼 회전을 만들어주고 이 회전의 추진력은 하체로 만들어주고 이 클럽이 일정하게 다닐 수 있는 궤도를 만들어주는 거는 상체의 각도인데, 이 골프가 어려운 게 가만히 서서 회전을 하는 게 아니고 숙여서 회전을 하잖아요. 거기다가 왼손하고 오른손이 위아래로 교차가 돼 있고 이렇게 맞물려 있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숙이고 이 골프채를 잡고 그립을 잡았을 때 이 느낌 자체가 굉장히 변화가 되죠. 이 몸에 대한 감각이 많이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방향 감각도 많이 잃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회전의 방향을 잘 잡지를 못해요. 쉽게 이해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이 삽을 한번 이용해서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그냥 똑바로 서서 회전은 이거잖아요. 자, 이렇게 회전이 되죠. 자, 근데 숙여서 회전하게 되면은 이런 느낌인 거예요. 자, 이런 느낌에서 이런 느낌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서 이거는 회전하는 느낌이지만 이거는 뒤집는 느낌이죠. 그러면 제가 어떤 방향으로 회전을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서서 회전을 하게 되면 그냥 이렇게 회전을 하잖아요. 이 회전의 느낌이 나지만 이제 숙여서 회전을 하게 되면 뒤집게 뒤집듯이 뒤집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뒤집어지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시지만 숙여서 회전을 하게 되면은 회전의 추진력은 하체지만 이 상체의 움직임은 이렇게 뒤집어지고 뒤집어지는 느낌이에요. 그럼 많은 분들이 일관된 방향과 일관된 타점을 만들지 못하는 이유는 이 회전의 방향이 잘못돼서예요. 자, 보세요. 이렇게 회전을 해요. 아마추어 분들은. 이렇게 회전하는 분들이 많아요. 자, 선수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회전하냐면 이런 식으로 회전을 해요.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옆으로 해서 카메라를 보고 있잖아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이렇게 서서 본단 말이에요. 회전 자체를 한다고 하시지만 이 몸이 일으켜지잖아요. 자, 저는 이렇게 누운 상태에서 보죠. 뒤집어진 상태에서 카메라를 보잖아요. 이렇게. 자, 그럼 이런 식으로 회전을 하면은 클럽이 굉장히 일정하게 다니죠. 제가 지금 팔을 안 쓰고 있잖아요. 이 몸의 움직임으로 채를 굉장히 일정하게 다니게 만들 수 있고, 팔을 쓰지 않는데 이 클럽이 반경이 굉장히 넓죠. 대부분의 골퍼분들은 이렇게 회전을 하니까 클럽이 안 올라가죠. 일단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고 반경이 굉장히 좁아요.
이렇게 하니까 결국은 팔을 써야 되고 팔로 궤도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 팔로 움직이는 것 자체는 일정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미 길이 틀어져 버렸는데 여기서 팔로 올려서 이거를 맞춘다는 거는
일정하게 맞춘다 굉장히 어려운 거고 스피드를 내기도 어렵죠. 왜냐면은 이렇게 해서 와서 손으로 공을 맞춰야 되니까. 그러니까 올바른 회전의 방향이 결국은 어깨에 힘도 빼주고 팔에 힘도 빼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반경을 굉장히 좁게 회전을 하시면 안 되고 뒤집는 느낌으로 회전을 하셔야 반경이 굉장히 넓어지기 때문에
이 손과 팔을 쓰지 않고도 스윙을 할 수가 있고 일정하게 움직일 수가 있고 빨리 휘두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몸이 틀어지게 되면은 이미 길이 무너졌기 때문에, 궤도가 무너졌기 때문에 이 팔을 이용해서 이 공으로 이렇게 갖다 놔야 돼요. 근데 이미 틀어진 길에서 이걸 빨리 이 공을 갖다 놓기는 쉽지도 않고 일관되게 움직이기가 굉장히 어렵고, 그래서 공을 보지 않고 제가 이 회전의 방향으로 시선을 보여드린 거예요. 그럼 시선 자체가 하늘을 보잖아요. 하늘을 보고 하늘을 보잖아요. 땅을 보지 않잖아요. 자, 다시 한번 제 설명을 들었으니까 또 이해가 더 잘 되실 거예요.
제가 공을 보지 않고 몸의 회전에 시선이 따라간다고 하면은 오른쪽 하늘이 보이고 왼쪽 하늘이 보여요.
근데 이 척추각 스파인 앵글이 무너지게 되면
땅이 보이고 땅이 보여요. 이 몸의 회전 방향을 제대로 잡지 못하면 궤도가 무너져요. 일단 팔의 궤도부터가 무너지고 몸의 중심도 잃을 뿐더러 이 지면도 많이 쓰지를 못해요. 하체를 많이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체 움직임에 의해서 이 상체의 움직임은 뒤집는 느낌으로 움직여 주셔야 돼요. 그래야 팔과 클럽이 일정한 길로, 일정한 궤도로 다닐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체가 만들어주는 추진력에 추가적으로 힘을 쓰지 않고 클럽 자체를 채찍처럼 휘두를 수가 있죠. 이 발의 지면 반력을 통해서 올바른 상체 회전의 방향을 뒤집는 느낌으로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 코치나 선수분들이 하지 말라고 하는 헤드업은 어떤 자세냐면 이런 자세인 거예요. 이렇게. 이건 헤드업이고 이건 헤드업이 아니에요. 이 헤드업이라는 자체가 결국은 이 몸의 척추각, spine angle을 유지를 못하고 펴지는 게 헤드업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척추각을 유지한 채로 회전이 돼야지 헤드업이라는 동작도 나오지가 않는 거예요. 공을 보더라도 이렇게 일어서서 보는 게 아니라 누워서 보는 거예요. 누워서. 자, 그럼 제가 지금까지 회전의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럼 이 회전의 방향을 만들기 위해서 일단 이해해야 하는 부분은 옆구리의 bending이에요. 이런 bending. 이런 bending 자세가 필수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시겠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골프는 이렇게 서서 회전하지 않아요. 숙인 상태에서 회전하기 때문에 몸 자체가 접히게 된단 말이에요. 이 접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불편하니까 골퍼분들이 옆구리를 피는 거예요. 선수들 같은 경우는 백스윙 때 왼쪽 옆구리가 접히고 다운스윙 때 오른쪽 옆구리가 접혀요. 근데 이 자세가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자, 이 자세가 올바른 회전이 됐을 때의 왼쪽 옆구리의 자세. 힘이 굉장히 많이 모여 있지만 하체가 지면도 밟고 있고 이 몸 코어 자체에 힘이 굉장히 많이 모여 있지만 많은 골퍼분들이 이렇게 펴버려요. 불편하니까. 자, 올바른 자세, 올바르지 않은 자세. 자, 그러면은 다운스윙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임팩트 자세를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선수들의 임팩트 자세는 오른쪽 옆구리가 side bending이 되어 있어요. 근데 잘못된 회전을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펴져 있죠. 올바른 회전, 올바르지 않은 회전. 그러니까 이 골프는 결국은 이렇게 회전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회전하기 때문에 이 옆구리 자체가 굉장히 불편해야 돼요. 편하면 안 돼요.
이렇게 편하게 편하게 있으면 상하체의 꼬임이 발생이 안 되고 척추각이 무너져 버려요. 그래서 항상 이 개념을 알고 계셔야 돼요. 이 옆구리의 bending은 백스윙 때는 왼쪽 옆구리가 bending이 돼야 되고, 다운스윙 때는 오른쪽 옆구리가 bending이 돼야 척추각이 유지가 되고 이 클럽 자체가 일정하게 다니는 거예요. bending이 없으면 일정하게 다닐 수는 있지만 힘을 못 내니까 여기서 추가적으로 팔을 써서 궤도를 만들어야 돼요. 회전은 이게 아니고 이렇게 돼요. 이렇게 느낌 자체는 이렇게 뒤집는 느낌이에요. 뒤집개를 뒤집고 뒤집고 이런 느낌이 아니고 뒤집는 느낌. 그래서 골프에서 올바른 회전 방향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클럽을 일정하게 움직여주고 빨리 움직이게 해줄 수 있는 도구이기 때문에 회전 반경이 넓어지고 팔과 어깨에 힘을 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체 회전과 이 옆구리의 side bending, 이 두 개는 따로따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항상 조합돼서 움직이는 거예요. 하체 회전하면서 옆구리 bending, 하체 회전하면서 옆구리 bending, bending, bending. 옆구리가 불편해야 돼요. 그러니까 저도 연습을 안 하면 이 코어 쪽, 이 옆구리의 bending이 풀려버려요. 이 자체가 불편하니까. 그러니까 불편한 게 맞아요. 연습을 하시면서 불편한데? 이러면은 굉장히 잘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올바른 회전이 됐을 때의 상체의 각도, 올바르게 회전이 되지 않았을 때의 상체의 각도. 이 머리도 한번 보세요. 제 머리가 어떻게 되는지. 누워있고 서있죠. 임팩트 때도 마찬가지로 올바른 임팩트의 자세. 제 고개를 보시면 지금 누워있죠. 이렇게 서있지 않잖아요. 누워있고 서있고. 그래서 하체 회전과 side bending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골프에서 굉장히 중요한 동작이에요. 선수들이 멀리 치면서 중심을 잃지 않고 공을 많이 휘지 않게 칠 수 있는 이유가 이 하체 회전과 옆구리의 bending, 그러니까 척추각 유지를 잘 하기 때문에 이 bending이 없으면은 꼬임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하체 회전과 이 bending이 이용해서 꼬임을 만들고 척추각을 유지를 하니까 멀리 치면서 똑바로 칠 수가 있는 거예요.